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일일 칠흑같이 어두운 밤, 세 명의 죄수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바다 한가운데에 위치한 알카트라즈 교도소에서 탈옥 사건이 발생한 것인데요. 바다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어 탈출이 불가능하고 인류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교도소로 알려져 있는 이곳에서 도대체 그들은 어떻게 탈옥하게 된 것일까요? 사라진 세 명의 죄수, 프랭크 모리스, 존 앵글린, 클라렌스 앵글린. 이들은 마약 소지 및 무장강도 등 강력범죄 혐의와 다른 교도소에서 여러 차례 탈옥 시도로 알카트라즈로 수감되었는데요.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 그들은 인접한 방에 배정되었고 일 년 앞서 들어와 계속해서 탈옥을 모색했던 프랭크 모리스의 지휘 아래 이들은 치밀한 탈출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버려진 톱날, 포크, 숟가락 등을 훔쳐 음악 교화 활동 시간에 각자 방의 세면대 아래 통풍구를 파기 시작했고 사람이 통과할 수 있을 만큼 구멍을 넓힌 후 감방 뒤쪽에 배관복도를 지나 꼭대기층으로 올라가 비밀 작업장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우비로 구명조끼를 만들고 고무로는 뗏목을, 그리고 나무 합판으로 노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유월 십일일 밤, 드디어 그동안 치밀하게 준비한 탈출 계획의 마지막을 실행하는데요. 그들은 석고, 종이, 비누와 미용실 바닥에 있던 실제 잘린 머리카락들로 만든 더미 인형을 침대에 두어 자신들이 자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한 후 파놓은 통풍구를 지나 벽을 타고 옥상으로 향했고 탈출에 성공한 그들은 뗏목을 타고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교도관들은 그들의 방에서 뒤늦게 더미 인형을 발견했고 옥상에서 발자국까지 발견되면서 이들이 탈옥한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에프비아이가 동원되어 광범위한 수색을 펼쳤는데요. 하지만 그들을 찾을 수 없었고 수색 도중 인근 해안에서 앵글린 형제의 소지품이 발견되었고 뗏목의 잔재와 우비 일부를 찾으면서 에프비아이는 바다에 상어들이 많았고 차가운 수온으로 수영이 불가능했을 것이며 이들이 바다에 빠져 죽었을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그들의 시체는 끝내 발견하지 못하였고 일각에서는 그들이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유독 앵글린 형제를 봤다는 목격 제보가 이어졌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앵글린 형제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브라질의 한 농장에서 찍힌 사진이 공개되었고 에프비아이가 즉각 그곳을 조사하였지만 그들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도 앵글린 형제의 아버지의 장례식에 수염을 가진 두 명의 낯선 사람들이 나타나 관 앞에서 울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또한 앵글린 형제의 가족들은 수년에 걸쳐 그들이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편지와 어머니가 사망하기 전까지 어머니의 날마다 익명으로 발송된 꽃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들을 찾을 수 없었고 미국 법에 의해 그들은 백 세가 되는 해에 공소시효가 만료되기 때문에 모리스와 앵글린 형제는 여전히 수배자 명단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 존 앵글린이라 주장하는 인물이 에프비아이에 편지를 보내왔는데요. 내용은 본인이 알카트라즈를 탈옥한 세 사람 중 한 명인 존 앵글린이며 지금 나이는 팔십삼 세이고 모리스는 이천오 년에, 형제인 클라렌스는 이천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다고 쓰여 있었는데요. 그리고 자신은 암에 걸려 건강이 안 좋다며 일 년만 감옥에 가고 의료진찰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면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겠다. 이 편지는 장난이 아닌 사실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프비아이가 사건을 재조사했지만 편지의 진위는 결정적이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후 이들의 이야기는 다큐멘터리와 영화로 만들어졌으며 지금은 폐쇄된 후 투어 장소가 된 알카트라즈 교도소에는 이들은 실종 및 익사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기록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들은 탈옥에 성공한 것일까요? 아니면 탈출하지 못하고 바다에서 익사한 것일까요? 천구백육십이 년 알카트라즈 탈옥 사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